안녕하십니까. 관광개발론 8주차 동영상입니다. 8주차. 잠깐만요. 좀 삐뚤어졌네요. 예. 관광개발론 8주차 동영상 첫 번째 8-1 동영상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goal과 objective를 했죠. 골은 조금 추상적이고 다소 실질적으로 이루기가 마땅치 않은 거. Objective는 구체적이고 실질적으로 성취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tourism planning scale에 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스케일은 규모인데요. 스케일에 앞서서 학교에서는 지금 그 5월 초부터인가요? 그 실험 실습 관련 교과목들은 출석 수업을, 대면 수업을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과의 수업은 실험 실습 관련 수업이 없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되고요. 또 오늘 낮에 들은 거는 5월 4일부터인가는 전국의 국공립 유치원 어린이집은 5월 4일이 월요일이죠. 아마 월요일 날부터는 개원을 하는 걸로 얘기를 하고 있고, 뭐 이 연휴가 지나면 5월 초에는 초중고 등교 수업에 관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대학은 언제 될지 여전히 모르는 상황이고요. 상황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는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대면 수업을 할래나 2학기 때는 할래나 뭐 그런 심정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슨 학생들 입장에서는 등록금 환불 뭐 그런 얘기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신문지상에서 얻은 정보에 의하면 강의 부실하기 때문에 등록금을 환불해달라 학생들이 그런 얘기를 해서, 대학 협의회 측에서는 등록금 환불을 하게 되면 강의 부실을 스스로 뭐 인정을 하는 데나 어쩐 데나 그래가지고 그런 등록금 환불은 없고요. 재난지원금처럼 어떤 형식으로든 이 지원금, 학생들의 생활지원금 형식을 빌어서 지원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대학 자체가 그렇게 그닥 돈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정부에서 여러 가지 그 프로젝트 때문에 받은 돈을 전용을 하는 거를 교육부하고 협의를 하고 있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형식으로든 정확한 건 아닙니다. 제가 뭐 대학 당국도 아니고 교육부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들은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 좀 그거는 가능성이 있다 하는 얘기고, 나머지는 뭐 늘상 그렇듯이 학교는 조용합니다.
방학도 이보다도 조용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자, tourism planning scale, 스케일은 규모죠. 그래서 스케일은 크게, 규모가 크다, 작다. 항상 뭐 범위를 알 때 양 사이드만 하고 애매하면 중간에 떼어 넣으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 교재 23페이지에 보면 위에서 셋째 줄 site scale, 그 밑으로 보면 하나 둘 셋 넷째 줄 보면 destination zone, 맨 마지막에 regional scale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각각에 대해서는 오늘 한 페이지 한 페이지에서 설명을 다 할 것 같아요. 일단 거기서 나온 걸 보면 site scale 위에서 셋째 줄 끝에 그건 뭐냐면 individual property development for hotel, restaurants, resorts, roads and attractions. 그러니까 개별적인 그 지역 부지 개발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호텔, 해운대 조선비치를 짓는다 그러면 조선 부지, 조선 호텔을 짓는 그게 site scale이고요. 아니면 또 뭐라고 그럴까요? 뭐 용두산 타워를 새로 짓는다, 뭐 한다 그러면 그게 이제 site scale이 되는 거고요. 건너뛰어서 destination zone은 이제 here defined as a community or several and the surrounding areas. 여기서 정의하기는 지역 사회, 몇 개의 지역 사회 아니면 그 주변까지를 destination zone으로 정의를 하겠다. 그냥 정의만 보는 거예요. 구체적인 설명은 뒤에 가서 하나하나 다시 나올 거예요. Regional scale은 가로 열고 국가 단위, 도 단위, 주 단위 of planning is needed. 그죠? 국가 전체적으로. 그래서 뭐 우리는 경북권, 동남권 뭐 그런 거겠죠. 그래서 아마 우리는 지금 전화 왔어요. 전화를 잠깐 지울게요. 이게 저렇게 하다가 또 톡 하고 저기가 취소가 되더라고요. 녹화한 게. 오전에 하나를 녹화하다가 그렇게 날려버렸죠. 그래서 똑같은 얘기를 다시 했던 기억이 나요. 자, site scale부터 하나하나 갑시다. Site scale. 그래서 첫 site scale의 두 번째 paragraph죠. 밑에서 보면 첫 번째 맨 밑에 있는 paragraph. 밑에서 두 번째네. For better tourism site planning in the future. 미래에 있어서 더 나은 site planning을 하기 위해서는 a major change in the design process is called for. Called for 요청된다. 디자인 개념이 요청된다. 그 밑으로 하나 둘. Every site project for tourism must include detailed and current travel market information. 자, 위에 거부터 설명을 할게요. 연결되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네요. 디자인 개념이 도입이 돼야 된다고 그랬죠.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자갈치 시장에 새로운 수산시장 건물이 새로 생겼죠. 그걸 보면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갈매기가 날개를 피고 날아가는 개념, 형을 형상화했어요. 그런 걸 형상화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전반적으로 디자인 개념이 좀 약했죠. 근데 지금은 디자인 개념을 굉장히 굉장히 이제 도입을 하려고 애를 써요. 그래서 독특한 그 지역만의, 지난주인가요? 부산 동구에서 동구 명란로드라고 이름을 붙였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명란이 원산항에서 잡혀서 부산으로 내려와서 가공이 돼서 일본으로 수출이 됐던 것 같죠. 아마 해방되고 나서. 그래서 명란의 원조다 해서 명란로드 하면서 그 도시재생 프로젝트라는데, 거기서 중요시하는 것도 디자인이요. 명란을 형상화하는 거, 그걸로 인해서 관광객들을 위한 편의 공간을 만드는 거, 뭐 그런 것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디자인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디자인 개념 그런 거 보면 부산의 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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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의 새가 있죠. 우리는 갈매기예요. 부산의 시조는 갈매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를 타고 가다가 광안대교나 그런 데 가서 유심히 보시면 가로등이 있잖아요. 가로등에 보면 갈매기 형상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게 진짜 갈매기가 아니라 갈매기가 앉아있는 모습을 거기다가 조형화를 했지요. 그래서 전국적으로 그런 것들은 많지요. 그래서 디자인 개념, 또 한 십몇 년 전부터는 일정 규모 이상의 건물을 지으면 공공시설이라든가 개별 사유시설이라도 일정 규모 이상일 경우에는 조형물을 반드시 설치하게 돼 있죠. 조형물을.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몇몇 작가들이 똑같은 조형물을 설치해 갖고 서울에도 있고 부산에도 있고 광주에도 있고 그래서 문제가 되기는 해요. 근데 가끔 요즘은 경기가 안 좋으니까 얘기를 해볼까요? 미국의 월스트리트요. 증권가에 가면 관광객들이 빠지지 않고 가고 있는 데가 뭐냐면 거기에 황금으로 가는 황금 그 소가 있어요. 소. 소처럼 돌진하는 그런 거요. 그런 데서 많이 하고 있죠. 우리도 바닷가나 그런 데 가면 많이 있긴 있죠. I love 강남, I love 서울, I love 원주 똑같아요. 그래서 항상 하는 얘기지만 사이트 스케일에서는 이 저자도 디자인 개념을 중시를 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 밑에 every site project for tourism must include detail and current travel market information.
좀 디테일해야 되고, 그 다음에 현재의 시장에 관한 정보를 입수를 해야 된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모든 과목에서 똑같은 얘기를 하거든요. 관광은 흐름이에요. 관광은 흐름. 그래서 이 지금 시스템이 어디로 가고 있고 사람들이 뭘 좋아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요. 요즘 한동안 확 떴다가 요즘은 조금 조용해진 개념이 레트로죠. 레트로. 아니, 레트로가 뉴트로. 레트로는 복고, 과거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중고등학교 때 교련이라는 걸 안 했단 말이에요. 저는 교련을 했어요. 교련복을 입고 모형 총을 들고, 또 여자 고등학교 다니는 사람들은 교련복을 입고 뭐 간호사 뭐 그 훈련도 하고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교련복 입고 교복 입고 그런 걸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거를 회상하는 거죠. 그러니까 영화 촬영 세트장 뭐 그런 데 가면, 또 경주 같은 데 그런 데 가면 그런 것들의 옷을 빌려주는 곳이 많죠. 그죠? 근데 요즘은 그건 복고고 뉴트로 해갖고 그걸 현대화 시켜서 현대 20대인 여러분들은 그걸 경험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에 맞게 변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가야에도 저 앞에 뭐 그런 것도 있었죠. 목욕탕을 변형을 시켜서 커피숍을 만들고, 또 폐공장을 해서 커피숍을 만들고, 그런 흐름들이에요. 그래서 이 관광 개발에서 중요한 거는 이 흐름이 트렌드라고 그러죠. 트렌드. 이게 어디로 가는가, 그거를 좀 유심히 관찰할 필요가 있죠. 다음이요. 자, 그래서 이제 site scale을 끝났고요. 그 정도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구체. 여러분 교재 25페이지에 가면 destination scale, 사이트들이 뭡니까? 목적지, 부산 지역, 뭐 그렇게요. 그렇게 갑시다. 그러면 the basic elements of planning at the destination scale are, 그 점점점 위에 그렇게 써 있어요. 첫 번째 점, transportation access from travel market to one or more community. 교통 수단으로의 접근, 그죠? Access for 시장에서부터 여행 travel market에서부터 그 지역 그 커뮤니티 지역 사회 간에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뒤에 가서 설명을 하겠지만 속초에 가면 설악산이 있잖아요. 설악산에 보면 설악산 관광단지에 갖고 콘도도 있고 몇 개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있어요. 그런데 속초하고는 거리가 자동차로 한 15분, 20분 돼요. 근데 그게 연결이 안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 연결시키는 게 필요하다는 거고. 그러니까 destination scale에서 필수적인 element, 기본적인 요소들을 얘기해요. 두 번째 destination zone에서는 one or more community, 하나 혹은 그 이상의 지역사회 with adequate public utilities and management. Public utility, 그러니까 전기, 수도, 도로 뭐 그런 거예요. 그리고 그게 관리가 돼야 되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Attraction complexes that meet market needs. 그러니까 attraction complexes. 이거는 attraction complex 그러면 매력물 단지요. 그 안에 market need, 기념품점도 있고 관광객들이 원하는 뭐 숙박시설도 있어야 되고 또 편의시설, 편의점, 뭐 아니면 화장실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네 번째, efficient and attractive transportation links. 효율적이고 매력적인 그 교통수단의 연결이 필요하다. Between cities and attraction. 도시하고 그 매력물 간에. 그 effective하고 attractive한 거는 우리식으로 말하면 그런 거 있죠. 우리 지금 관광객 때문에 놓는 건 아니죠. 트램 놓는다고 그러죠. 부산 남구에 처음으로 트램을 놓는다고 그러죠. 그런 것들이요. 그래서 한동안 한 3년 전에 부산 도심에다가 전차길을 만드는 걸 갖고 또 보면서 원도심 복원 사업하면서 그런 걸 했던 적이 있어요. 그러다가 막혔던 게 그 심의 단계, 회의 단계에서 막혔던 게 뭐냐면 안 그래도 좁은 도로에 거기다 무슨 전차길을 또 까냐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회의 때 제가 했던 얘기는 그런 거였거든요. 굳이 전차 철로를 깔라는 얘기는 아니다. 우리가 원도심, 뭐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관저도 있었고 하여튼 임시정부 청사도 있고 그런 것들을 살리려고 그러면 옛날 전철을 복원시켜 보자는 얘기인데 그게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그러면 기존의 버스를 버스의 외형을 전차 옛날 전차처럼 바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다라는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니게 하면 되는 거니까 속도를 좀 늦추고 뭐 전용도를 뭐 한다, 버스 전용 차로를 한다거나 그 옆에 간다거나 하여튼 방법은 있을 것 같은데 뭐 시장이 바뀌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또 흐지부지 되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어쨌든 매력적인 교통시설이 있어야 된다는 건 그래요.
그 자체. 그래서 이거는 갑자기 오늘은 속초 얘기가 나오는데 속초에 가면 그런 것도 있죠. 동네 이름은 아바이마을하고 그 속초 구도심하고 연결시키는 그 사이에 그 아바이마을, 속초 아바이마을하고 구도심 사이에 강이 하나 흘러요. 지금은 그 다리를 놔서 건너가거든요. 근데 지금도 그 강을 도선 배를 이용해서 건너는 게 있어요. 1인당 500원인가 내면 돼요. 근데 그 배가 뭐냐? 그냥 동력이 없어요. 모터가 엔진이 없고 그냥 사람들이 타서 밧줄을 당기면 절로 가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줄 서서 타요. 결국은 뭐냐면 우리가 관광의 정의에서 그죠? 일상의 거주지를 떠나서, 그죠? 거주지만 떠나는 게 아니라 관광의 가장 큰 특징은 평소에 경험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러면 해보고 싶어지는 거죠. 그죠? 사실 체험도 그렇죠. 평소엔 집에서 잘 안 하는 거니까. 그래서 체험을 하는 거죠. 임실 치즈 마을. 또 여러분들이 작년에 갔었죠. 2학년, 지금 이거 3학년 과목이니까 2학년 때 갔었죠. 자원해설 시간에 영주 부석사 가서, 그죠? 부석사 갔었죠. 부석사 가서 사과 따기 체험하는 거. 그럼 평소에 해보지 못했던 거예요. 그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통수단도 그런 식으로. 부산에서 한동안 또 얘기하다가 지금 흐지부지 됐던 게 뭐냐면 수륙 양용 버스. 그래서 광안대교를 버스가 쫙 가다가, 그러니까 보트인데 바다도 가는 거죠. 그래서 광안리 일대를 누비는 그런 거를 만들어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최종 단계 승인이 안 났던 건 뭐냐면 해양수산부에서 바닷길에 그거는 위험하다 어쩌고저쩌고 했던 그런 것 때문에 또 못했던 기억이 나죠. 언젠가 또 될 거예요. 누군가는 또 그 아이디어를 낼 거니까요. 그게 미국의 보스턴 가면 duck boat라고 해서 보트예요. 그런데 밑에 바퀴가 달렸어요. 그래서 길 위를 다니다가 그 호숫가로 허드슨강으로 쭉 한 바퀴 돌고 다시 오는 거죠. 근데 그것도 역시 많은 사람들이 바글바글하게 기다려서 타요. 저도 그 무리 중에 하나였고 딱히 뭐 두 번 타고 싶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집 애들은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시설들이 필요로 하다. 됐고요. 자, 여러분 교재 26페이지에 가면 A desirable planning principle at destination is attractions clustering rather than Dissemination. 아, destination zone 단계에서 필요한 건 뭐냐면 그 매력물들을 이렇게 clustering 묶어주자는 거죠. 묶어주자는 거죠. 흩어 뿌리지 말고. 그래서 옛날에 관광은 점이었어요. 점. 매력물들 찾아가는 거였죠. 점이었다가 그게 매력물과 매력물을 연결해주는 선이었다가 이제는 그 선들이 모여서 하나의 면을 이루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체, 이 면이 clustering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경주에 가면 첨성대에 갔다가 뭐 첨성대 말고 또 뭐죠? 첨성대 말고 그 뭐냐 저기 포석정도 갔다가 뭐 그런 거야. 옛날엔 각각이 존재했는데 연결시켜주고 그 자체가 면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경주 전체가 관광지로 갈 수 있는 그런 개념이 되는데 그게 바로 이 destination zone, zone이잖아요. 다른 데는 스케일인 destination zone에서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 거죠. 필요해요. 그 다음에 26페이지 그 regional scale 위에 paragraph 위에서 하나 둘 셋째 줄 보면 이렇게. Because of tourism's complexity, planners at the destination scale should encompass several interest groups, residents, business, 있죠. 맨 마지막에 cultural and professional designer, planner 뭐 이런 게 써 있었죠. Because of tourism's complexity, 관광의 복잡성 또는 다양성, 전 그렇게 번역을 할래요. 때문에 계획가들은 destination scale 단계에서 계획가들은 반드시 encompass 포함해야 돼요. 어떤 뭘 포함해? Several interest groups, 흥미를 갖는 그룹, 어떻게 보면 stakeholder, 이득을 취하는 그룹, 흥미를 갖는 그룹이라고 했죠. 예를 들면 resident, 주민들이 포함이 돼야 되겠죠. 당연히 그들의 삶의 질, social, 사회적인 효과가 일어나거든요. 그다음 비즈니스, 돈 버는 사람들, art and humanities, 예술가들, 인본주의자들, 문화하고 자연자원 protector, 보호하는 advocate, 옹호론자들. 그러니까 철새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우리의 전통을 지킵시다, 뭐 그런 거 하는 사람들. 또 여기서 보면 cultural and natural resource protector 어떻게 civic leader, 시민사회 지도자들, 그리고 professional design planner, 전문 디자이너. 그래서 관광은 복합 학문이에요. 그게 WTO에서 정의한 것처럼 관광은 안 걸리는 게 없죠. 안 걸리는 게 없죠. 지금 보면 요즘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최소 두 번 정도는 각종 그 지역 관광개발 계획 심사하느라고 되게 정신이 없어요. 심사하는 데 가보면 관광도 있죠. 지난번에 했죠. 좀 전에 했던 명란로드 할 때 같으면 그 미술 쪽에 디자인 하시는 분들도 오시죠. 건축하시는 분들도 오시고요. 또 사회학 쪽에 계시는 교수님들도 와요. 그러니까 관광이라는 게 하나만 어우러지는 게 아니죠. 지난번에 갈 때도 그 디자인을 하시는 분들은 디자인 관점에서, 근데 이제 한 가지 단점은 그분은 미적 관점만 얘기를 하는 거죠. 미적 관점. 그게 색채가 어떻고 밝게 채도 명도가 어쩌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궁극적으로 그걸 조합시키는 건 뭐예요? Tourism planner, 제가 한 거죠. 물론 거기서 제가 합니다라고는 안 했어요. 제가 합니다 했다가는 네가 뭔데 그러면 할 말 없죠. 근데 우리끼리 생각하기에는 관광이 그것들을 전체적으로 어울리게 하는 그럴 필요가 있는 분야예요. 그죠? 이해가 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도시 재생하는 데도 들어가죠. 또 지역 농촌 관광 개발도 들어가죠. 왜냐하면 농촌 관광도 살려야 되고 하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destination 같은 존이기 때문에 그런 다양한 전문가분들이 포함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가장 이상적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했던 기억이 나요. 지금도 하고 있고 아마 다음 주에도, 이거 제 스케줄 보면 다음 주에도 두 개인가가, 아, 그건 아직 얘기하면 안 되는 거구나. 하여튼 매주 바쁘게 다니고 있어요. 바쁘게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느끼는 거는, 야, 각 나라들마다 각 지자체마다 관광, 관광. 왜요? 그게 이제 사람들이 이해를 하기 시작했죠. 인지를 하기 시작했죠. 가장 경제적 파급 효과가 큰 거라는 걸 인지를 하기 시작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관광산업은 경제적 파급 효과가 커요. 자, 그 속에서 여러분은 어느 분야로 갈 건지, 뭘 할 건지, 그럼 관광은 아니더라도 그 연관 분야 뭘 할 건지, 그거에 관해서 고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도 뭐 엊그저께는 대한항공하고 아시아나는 지원하고 LCC는 모르겠다, 니들이 알아서 서로 M&A를 하든지 뭐든지 하라 하다가 또 난리가 나서 다시 뭐 지원을 하네 어쩌네 그러고, 여행사 뭐 국제회의산업 그런데도 뭐죠?
일시적인 해고 상태에 있으면 한 달에 50만 원인가 100만 원씩 3개월간 지원을 한다고 그러고 그렇거든요. 그 지원을 하는 이유가 물론 다른 산업도 그렇지만 관광산업 같은 경우도 한번 무너지면 다시 그 생태계, 관광산업 생태계를 복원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그만큼 물론 다른 분야도 그런데 관광산업은 특히 그게 심하거든요. 5월 달부터는 아마 벡스코에서도 조금씩 회의를 한다고 그런 뉴스를 봤던 게 기억이 나요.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요. 제발 멍 때리고 그냥 언제 학교 가나 그 생각만 하지 말고 사회가 어떻게 변하는가, 그다음에 코로나가 진정이 되면 과연 어떤 산업이 더 뜰 수 있을까. 누군가는 그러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가 향후 1, 2년은 계속해서 이게 될 거고, 그러면 계속해서 마스크를 끼고 다닐 거고, 그런데 마스크를 끼게 되면 상대적으로 화장품 산업은 좀 줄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언뜻 페이스북에선가 봤던 것 같아요. 일리 있는 얘기죠. 저는 화장을 안 하니까 화장을 하는 여자들 입장에서는 그런 게 어딨냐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러니까 맞든 틀리든 그런 추론을 한번 해보는 거죠. 그런 추론을 해보는 거예요. 또 누군가는 재택근무를 하게 되면 기업 입장에서는 직원을 줄일 수 있는 가능성을 발견할 수도 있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일자리가 또 줄어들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저 같은 경우 요새 또 다음 국회가 민주당이 180석이 거대 여당이 돼버렸죠. 그러니까 바로 나오는 게 뭐냐면 북한하고 연결하는 철로 사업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일부에서는 반발되면 우리 집에서는 난리야. 지금 국민들이 하는 다 죽겠는데 철로 또를 놓고 뭔지, 장기적으로 보면 그게 맞아요. 근데 현실적으로 지금 현재로는 그렇죠. 그런데 저는 거기서 뭘 봤냐면 그렇다면 앞으로 북한 관광 쪽으로는 가능하겠다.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봐요. 왜냐하면 관광을 위해서 놓는 철도는 아니거든요. 쭉 해가지고 유럽까지 가는 그 실제 그 철로를 놓으면서 물류 수송을 원활히 하겠다 하는 그런 계획이란 말이에요. 근데 어쨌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자꾸 그런 생각을 해보는 습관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제발 매번 얘기, 지난 시간에도 그랬죠. 책 읽으라고 그러고 도대체 이 사회가 어떻게 변할 건가 고민해보라고 그랬죠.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사회운동가 정치가 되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고민을 자꾸 하는 사람은 변화에 적응하는 속도가 빠르고요. 그런 고민을 안 하는 사람은 변화에 적응을 못하고 도태돼요. 왜 그러냐면 이미 사회는 바뀌었는데 옛날식의 그걸 하게 되는 거죠. 옛날식의 일자리를 찾게 되는 거고.
자, 어쨌든 여기까지 하고 regional scale은 동영상 두 번째 동영상에서 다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멈추겠습니다.